로이드 존스와 함께하는 로마서 묵상 10월 10일 묵상을 시작하겠습니다. 어제는 휴일이어서 쉼을 누리고 또 오늘 세상에서의 하루를 시작하는 분들이 많이 있을 것입니다. 조금은 몸이 무겁고 마음이 무거웠을지라도 오늘 로마서 묵상과 함께 또 하루를 열어가시기 바랍니다. 오늘 로마서 묵상의 제목은 내게 주시는 새로운 구원의 확신입니다. 오늘의 로마서 말씀을 읽겠습니다. 로마서 8장 5절에서 8절입니다. 육신을 따르는 자는 육신의 일을, 영을 따르는 자는 영의 일을 생각하나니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니라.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과 원수가 되나니 이는 하나님의 법에 굴복하지 아니할 뿐 아니라 할 수도 없음이라. 육신에 있는 자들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느니라. 아멘. 오늘의 로마서 강해 읽기입니다. 우리는 사도 바울의 궁극적인 목표가 그리스도 안에 있는 모든 사람들의 최종적이고 충만한 구원의 확실성을 확증하는 것이었다는 사실을 항상 마음에 두어야 합니다. 바로 이것이 로마서 8장의 근본적인 전제입니다. 우리 모두는 구원의 확신에 관심을 가져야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구원의 확신이 부족하면 기쁨도 부족하게 되고, 기쁨이 부족하면 우리 삶도 아마 빈곤하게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여호와를 기뻐하는 것이 너희의 힘이니라. 우리는 우리가 이런 위치에 있다는 것과 우리가 여전히 육신을 따르지 않는다는 사실을 매우 확실히 해야 합니다. 그러나 더욱 중요한 것은 우리가 여기서 사도 바울이 언급한 바와 같이 영의 생각에서 기인하는 확신을 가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그리스도인의 특징은 무엇입니까? 사도가 그리스도인에 대하여 말하는 첫 번째 요점은 그리스도인은 영을 따라 행하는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이때 영을 따라 행한다는 말에 따르다는 말은 중량과 함축성을 동일하게 가지고 있습니다. 그 말이 암시하는 바는 그는 습관적으로 성령의 지배를 받는 자라는 것입니다. 성령에 의해 습관적으로 지배를 받는다는 것은 그의 삶의 방향과 취지를 특징지어 줍니다.
사도는 육신을 따르는 삶과 하나님의 성령의 지배와 통제와 규제를 받는 다른 삶을 대조시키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모든 그리스도인에게 해당되는 첫째 가는 요점입니다. 다음 단계는 성령의 지배를 받는 사람은 성령의 일을 생각한다는 것입니다. 생각한다는 말은 우리가 비그리스도인의 경우에서 알아본 바와 같이 어떤 일을 마음에 두고 있다는 것입니다. 역시 거기에는 의도적인 요소가 있고 더 나아가 그 행위가 자발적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령에 의해서 지배를 받는 사람은 어떤 방향으로 자기의 마음을 고정시킵니다. 그것은 그에게 매력적이고 흥미있는 것과 그가 하고 싶어하며 추구하는 것들에 대해서 말해주는 말입니다. 아멘. 오늘의 로마서 해석입니다. 어제 하루 휴일을 잘 보내시고 또 오늘 세상에서의 하루를 잘 시작하고 있습니까? 이번 주도 지난주와 같이 중간에 휴일이 있어서 비교적 한 주가 빨리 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번 한 주 조금 분주하고 마음이 정돈되지 않아도 그럴 때마다 우리가 이 로마서 묵상으로 마음을 정돈하고 다시 한번 내가 그리스도 안에서 오늘 하루를 어떻게 살아야 될지를 묵상하는 은혜가 있길 바랍니다. 이번 주는 계속 로마서 8장 5절과 8절 말씀을 반복해서 묵상하고 있습니다. 지난 3일간은 이 구절을 통해서 비그리스도인, 구원받지 못한 사람들, 예수 그리스도 밖에 있는 사람들의 삶의 생각과 방향이 무엇인지를 묵상했습니다. 비그리스도인은 육체를 따라 사는 사람입니다. 다른 말로 육체를 쫓는 사람들입니다. 그것은 육체의 생각에 지배를 받습니다. 그리고 그 육체의 생각은 하나님과 원수가 됩니다. 그래서 그들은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삶을 살 수가 없습니다. 이제 오늘부터 남은 한 주간 또 다음 주 초까지 그렇다면 그리스도인의 삶의 방향과 생각은 무엇인지에 대해서 묵상해 보려고 합니다. 당연히 지난 3일 동안 묵상했던 비그리스도인들과 반대되는 생각과 삶의 목표가 그리스도인의 삶입니다. 그리스도인은 영을 따라 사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영을 따라 산다는 것은 성령의 생각을 하는 사람입니다. 이렇게 성령을 따라 행할 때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이 오늘 읽은 로마서 8장 5절과 8절 말씀을 통해 그리스도인의 삶에 대해서 묵상하면서 이것이 로마서 8장 전체 주제 가운데서 어떤 의미가 있는지를 묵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로마서 8장 전체 주제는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누리는 은혜, 구원의 확신이 무엇인가를 분명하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반드시 영원 구원까지 성령님께서 우리를 이끌어가고 매 순간의 삶에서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삶을 살 수 있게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구원의 확신이란 말을 들을 때 어떤 느낌으로 와닿습니까? 이 구원의 확신이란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너무 중요한 말이고 우리 그리스도인들을 그리스도인으로 살게 하는 핵심적인 믿음입니다. 그런데 사실 현대에는 이 구원의 확신이 너무 남발되다 보니 너무나 식상하게 들리기도 합니다. 구원의 확신이라면 대부분 이렇게 생각합니다. 아, 이제 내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구원받았으니까 죽어서도 천국 간다. 어떤 죄를 저질렀어도 결국에는 영원 구원받는다. 내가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임을 확신하며 신앙생활 해야 된다. 이것을 구원의 확신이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이것이 구원의 확신이죠. 그리고 핵심적인 내용이 맞습니다. 그러나 구원의 확신은 단지 우리가 죽어서 천국 가는 것, 이것을 확신하고 살라는 의미가 아닙니다. 구원의 확신이란 내가 이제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라는 것입니다. 내 영혼이 거듭나서 이제 더 이상 죄의 종이 아니라 세상의 종이 아니라 육체를 따라 사는 사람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자 예수 그리스도의 신부, 그리고 성령을 따라 사는 사람이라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내가 구원의 확신을 가지고 있다는 것은 단순히 죽은 후에 천국 가는 것, 이것을 확신하고 있다는 것뿐만 아니라 오늘 내가 지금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성령님의 인도를 받아 성령님의 지배를 받아 오늘 하루도 살아가야 된다는 것, 이것을 확신하는 사람, 이것이 구원의 확신을 가지는 사람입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를 시작하면서 어떤 마음으로 세상에서 하루를 시작했습니까? 오늘도 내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고 오늘도 내가 성령을 따라 행하며 그리고 이런 행함과 생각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 하나님께 열매 맺는 삶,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아야 된다는 확신을 가지고 시작하셨습니까? 이런 확신을 가지고 하루하루를 살아가는 것, 이것이 바로 구원의 확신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이 되는 가장 첫 번째 단계는 이 구원의 확신을 가지는 것입니다.
이 부분을 오늘 로마서 강해에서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우리 모두는 구원의 확신에 관심을 가져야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구원의 확신이 부족하면 기쁨도 부족하게 되고, 기쁨이 부족하면 우리의 삶도 아마 빈곤하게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여호와를 기뻐하는 것이 너희의 힘이니라. 우리는 우리가 이런 위치에 있다는 것과 우리가 여전히 육신을 따르지 않는다는 사실을 매우 확실히 해야 합니다. 그러나 더욱 중요한 것은 우리가 여기서 사도 바울이 언급한 바와 같이 영의 생각에서 기인하는 확신을 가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내가 오늘 하루 세상에서 살아가면서도 내가 영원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라는 확신이 있습니까? 그래서 이제 나는 더 이상 육을 따라 살지 않고 세상만을 바라보며 살지 않고 성령을 따라 살며 하늘나라를 바라보며 살아야 되는 존재임을 확신합니까? 그리고 이렇게 하루하루 구원의 확신으로 성령을 따라 사는 삶, 육신을 쫓지 않고 영을 따라 사는 삶, 육신의 생각에 지배받지 않고 영의 생각에 지배받는 이 삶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이라는 확신을 가지고 있습니까? 오늘 내가 세상을 살아가면서도 여러 세상의 소리를 들을 것입니다. 여러 세상의 가치관의 소리를 들을 것입니다. 또 여러 가지 세상의 다툼과 분쟁과 일들에 휘말릴 것입니다. 어떤 때는 억울하기도 하고 어떤 때는 답답하기도 할 것입니다. 그러나 이 모든 하루의 삶에서 내가 그리스도인이란 확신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결국에 내가 영원히 추구해야 될 것은 이 땅의 삶이 아닌 하늘나라 삶이고, 나는 그 하늘나라까지 성령을 따라 살아가는 존재임을 확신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오늘 하루 이렇게 성령을 따라 살아가며 성령의 생각을 할 때 내 하루의 삶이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이라는 확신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이것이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가져야 할 확신입니다. 오늘 로마서 묵상에 동참하시는 여러분들이 오늘 로마서 8장 5절과 8절 말씀을 통해, 그리고 로마서 묵상을 통해 내가 그리스도인임을 확신하고 오늘 하루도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는 은혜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오늘의 적용과 기도입니다. 그동안 내가 단편적으로만 생각했던 구원의 확신은 무엇입니까? 내가 이제 매일의 삶에서 성령을 따라 사는 그리스도인이라는 확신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게 해달라는 기도를 드리시기 바랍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육신을 따르는 자는 육신의 일을, 영을 따르는 자는 영의 일을 생각하나니 육신에 있는 자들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느니라. 하나님, 다시 한번 오늘 로마서 말씀을 대하며 내가 구원의 확신을 누리기를 원합니다. 단순히 내 영혼이 죽어서 천국 가는 것뿐만 아니라 이 땅을 살면서도 내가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로서 살아가야 함을 깨닫기 원합니다. 더 이상 육신을 쫓지 않고 육신의 생각에 지배당하지 않고 이제 성령을 따라서 성령의 생각에 지배받으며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아야 할 것을 깨닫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그것에 대한 확신을 누리기 원합니다. 오늘 하루 세상에서 누굴 만나든 어떤 말 듣든 어떤 일에 휘말리든 내가 그리스도인이라는 확신을 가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오늘 하루의 삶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서 하나님께 드려야 될 하나님이 내게 주신 시간임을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런 은혜가 오늘 로마서 묵상에 동참하는 모든 심령 가운데 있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